아, 이거구나. 비아이 코인.
어, 뭐야, 사람 내렸는데?
이걸로 쓰는가 봐. 어?
야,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면 여기 낙하산 내렸다, 일 번 핑에?
야, 이거야.
아니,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진짜. 낙하산 심지어 네 개였던 것 같은데?
야, 씨발, 뭐야, 씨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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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따니까, 씨발. 뭐야, 이거.
<laughs>
더 느린데? 가기 전에 한 번.
나머지 말보로랑 따이들도 있을 거야, 그러면.
<laughs> 미친년.
일단 부르지, 여기다.
말보로랑
뒤졌다. 절시구?
콩이 쌉구덱인데?
절시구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
와, 나 코인 존나 죽는 중.
어?
<laughs>
또 있다. 발소리 또 난다. 아, 창문 개새끼야! 깜짝이야. 내 건물에 한 명. 건물 왜 그래?
아니, 나 에이알 좀 먹어야 되는데, 씨발, 이 총이 안 나지. 응처장 한 개 너무한 거 아니요?
이렇게 와서 쳐 박아, 얘들아. 우지구나.
나도 뭐라고?
나 붙는 중. 제이에스 구 들고 붙는 중.
나도 제이에스고 절시고.
쳤다가 좀 위험할지.
덤앤더머가 간다.
위치를 모르겠네.
어, 뭐야? 아, 여기 있네, 씨발. 깜짝이야. 공부하고 있네, 여기서 개새끼야.
여기 벽에 일 번 핑.
어, 놀래라.
오른쪽 벽.
어, 놀래라, 씨.
끝.
내 쪽에도 하나 있어.
끝, 끝, 끝. 얘 바로 킬인데?
어, 깜짝 놀랐네. 하나 더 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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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이네. 아, 걔 잡았구나.
걔가 얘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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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초. 진행하긴 해야 돼.
사 번 핑. 바위 뒤. 조심.
중국 없는 시간 다 보낸다. 존나 맞아, 여기.
응?
제 기절. 근데 친구 어디 있다.
자기장 온다.
사핑에 있나?
여기. 삼 번, 삼 핑 다시 봐.
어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다시 오잖아. 치료, 치료 중이잖아, 치료 중. 앞에 연막 좀 전개하면서 그냥. 살렸다. 나 연막을 너무 뒤로 쌌네.
조심.
두 명이야, 두 명. 포 하나 넣을게.
예.
폭 두 개 넣었어.
하나 죽었다, 하나 죽었다. 한 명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끝?
한 명 기절.
또 기절이야? 또 있네, 근데.
오케이.
아, 제세동기, 제세동기 쓰고 있네, 씹새끼가.
여기 먹자.
제세 동기였어?
아.
폭탄 좀 챙길까?
음,
하나 포가 난데?
나도 필요 없어.
이 새끼들 약도 없네. 아, 씨.
야, 있어, 여기. 형호 먹는.
어디.
붕대 네 개. 밑에, 밑에 구상 있고.
차 밖에 터져.
슬슬 자기장 좁혀온다.
뭐야, 보급 떨어진다.
야, 여기, 여기. 야, 일로 돌아. 야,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어, 보급 쪽으로 돌아.
보급 떨어진다.
보급 쪽으로 돌아, 보급 쪽으로. 보급 하나 먹어야 된다, 이거. 어, 야, 앞에 사람, 사람, 사람.
삼등 없는 사람 먹고.
여기 개맛있다. 마플인데, 이거?
어, 그러게.
어, 마지막 사람. 여기 사람 하나 기절해 있어. 욕심 안 부려도 돼. 안 부려도 돼.
여기도 있다.
내가 먹어야지. 욕심 부려야 돼. 애답 있다. 애답 먹을 사람, 애답 하나 또 있음. 애답 나 먹을래. 씨발, 나 애답으로 캐리.
먹어, 먹어. <clears throat>
바위 쪽.
우리 네 명이랑
쟤 연막 거의 다 써갔다. 연막 존나 많이 깔렸다, 진짜. 아, 화염병이 없네.
두 명. 우리가 치킨 먹을 수 있겠다. 우리 우리 서클이야. 우리 서클이야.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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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아야. 지역 마팔. 야, 오른쪽 각으로 돌았다.
어어어어. 아, 씨발. 어떻게 맞춘 거야?
기절.
어디서?
기절 시켰어, 나도. 내가 지금 왼쪽으로 존나 돌았거든?
아, 서핑.
정훈이 좀 살려봐. 쟤 살린다.
아니, 무리하지 말고 뭐 괜찮아. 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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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
하나 또 기절해.
오케이.
어, 나 천천히 할게. 나, 나 치료해야 돼. 나 치료해야 돼. 쟤네 둘 기절인 것 같은데? 아닌가? 천천히 쳐, 천천히 쳐, 천천히 쳐. 들어, 애들 어딘지 아니? 아, 천천히 해야 돼. 근데 이거 급하게 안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얘네 개못해.
어딨어?
사 대 이다, 사 대 이. 파밍 가야 돼. 아싸, 치킨 우리 거다. 으흐, 나이스.
오케이.
예.
어,
론도 불어.
좋았다.
이지. 온이 살렸으면 됐어.
응?
또 맞지. 우리가 살렸어, 그를.
여기 어그 있다, 성수.
야, 여기 차 붙였어.
어?
내렸다. 하나 더 있다.
아.
다시야.
창고 안에도 있어, 경호.
어, 개못 쏘는데?
야, 얘네 개못해.
오호.
에이.
어딨어?
집 안에 일 층.
집안에, 집안 일 층에. <clears throat>
내 건물 안에네?
어.
어, 맞아.
걔 못 쏴.
확장전
아, 밖에도 있네, 씨발.
밖에는 내가 기다려 지금.
야, 나도 합류한다.
나이스 끝.
딱 기다려.
<laughs>
한 새끼 더 있을 텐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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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내가 죽였어. 내가 세 명 죽였어.
끝이야? 근데 얘
나이스, 내가 쳤다. 한 대 맞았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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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 아이! 씨발, 얘네 사람 뭐야?
아니, 저 새끼.
야, 원철이 여기 M, 엠지쓰리 떴다.
아니, 뭐야, 누구.
야, 이거 니네가 죽인 거야, 이거?
아, 나 엠지쓰리는 특전이라. 아니?
여기 하나, 사람 하나 죽어 있었는데?
아니야, 우리 아니야.
그래서 정훈이가 쳤어.
우리, 우리 호산 프리즌에서만 함.
어?
야, 저거 쏜다, 좆됐다.
쏜다. 어, 뭐야? 야, 있다, 사람! 정훈아, 여기 사람 있어, 조심해. 내 머리 위. 너 본다, 너 쳐다본다.
어.
야, 잠깐만, 나, 나 대가리 바로 따였는데?
어? 어? 어?
아이씨.
잠깐만.
어, 나 내려놓고, 하, 하.
어디 있어?
아, 야, 내가 핑 찍은데 조심해라. 한 새끼 있다.
발소리 나.
아, 나 부상이 없어.
부상 없어?
부상 하나만.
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나 피 채우고 갈게.
잠깐만. 연막 좀.
아, 발소리 존나 들린다, 내가. 여기 애들 개 많아.
형수 우리 거기 아니야, 지금.
어, 살아봐. 나 혼자 해볼게. 나 죽었다.
아이고, 이거 못 살리겠다.
아.
아, 나 경박사야, 이거.
혼자 해야 된다.